이제 다음으로는 이번 실습에서 풀어본 문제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실습에서 주제로 선정된 논문은 복엽기의 두 날개 사이의 높이 및 거리에 따른 공력 성능의 변화에 대한 연구입니다. 이번 실습에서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 하나를 선택해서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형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NACA 2412라는 익형 두 개가 시위 길이의 0.8배만큼 서로 떨어진 복엽기 날개의 형상입니다. 유동 조건은 하인켈 51이라고 하는 1930년대 복엽기의 순항속도를 참고하여 결정하였습니다. 먼저 바둠각은 0도이고 순항속도가 52.8m/s, 그리고 해발고도 5000m에서 음속이 321m/s이므로 마하수를 계산하면 0.164가 나옵니다. 다음으로 레이놀즈 수는 해발고도 5000m에서 밀도가 1.37, 점성계수가 1.7에 10의 5승이므로 계산해보면 약 1400만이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점성에 의한 효과를 고려할 것인데 앞서 계산한 레이놀즈 수가 1400만이므로 난류 유동으로 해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요약하여 그림으로 도식화하면 오른쪽과 같습니다.